샬롬, 성경TV 허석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편지 44번째 메시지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3절로 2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아멘. 또 요한복음 2장 3절로 7절 말씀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또 요한복음 21장 3절로 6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아멘. 본문 말씀에 근거해서 빈 것에 채우시는 축복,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할 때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이든 자꾸만 채우려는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바라는 것을 채우려고 욕심을 내다 보면 다른 방법이나 다른 더 좋은 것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고 그러한 것을 놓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 지금 내가 채우려고 하는 방법이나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고 보면 더 좋은 방법이나 더 좋은 것으로 채워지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본문 마태복음 14장 13절로 21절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도 13절에서 보면 빈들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난 것입니다. 만약 빈들이 아니고 상점이 많고 음식점이 많은 곳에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낼 필요도 없고 기적을 나타낸들 별로 효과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무조건 환경과 여건이 다 갖추어져 있고 채워져 있는 것을 선호하고 채우기에 급급한 것입니다. 그러나 비어 있을 때 더 큰 기적의 역사가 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본문 요한복음 2장 3절로 7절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신 예수님의 처음 표적의 사건입니다. 여기서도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포도주 항아리가 비어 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기 때문에, 항아리가 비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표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표적을 행하실 때에도 비어있는 돌 항아리 6개에 물을 아기까지 채우게 하시고 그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만약 항아리가 비어있지 않았다면 기적을 행하시는데 사용되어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21장 3절로 6절의 사건도 우리가 잘 아는 내용으로서 제자들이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 하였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하여 빈 배로 빈 그물로 돌아올 무렵에 예수님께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해서 던졌더니 그물을 들 수 없을 만큼 많은 고기가 잡혔는데 항구로 돌아와서 세어보니 큰 물고기 153마리가 잡혔다는 사건입니다. 여기서도 비어있는 배, 비어있는 그물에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만약 제자들이 고기를 잡아서 조금이라도 채워진 배에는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실 필요도 없고 행하셔도 별로 놀라운 사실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항상 채워지는데 급급하고 채우기를 위하여 앞뒤 돌아보지 않고 사생결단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비어 있을 때 역사하심을 성경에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적인 문제에서도 비우는 지혜를 통하여 평안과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끔 비교의식에서 좋은 자동차를 갖고 싶고 새로운 아파트를 갖고 싶어 그 욕망이 차고 넘쳐서 신세 한탄도 하고 분노를 느끼고 심지어 자괴감이 들어 자살 충동까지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마음을 비우면 좋은 자동차도 좋은 아파트도 하나도 부럽지 않고 오히려 우습게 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지혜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신앙으로 마음의 훈련이 되어져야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2절에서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고 했습니다. 사라와 한나와 엘리사벳도 태가 비어 있을 때 하나님이 태를 채우시는 역사로 이삭과 사무엘과 세례 요한을 품에 안고 젖을 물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열왕기하 4장 3절에 보니까 이르되 너는 밖에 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과부가 빈 그릇을 많이 빌릴 수 있는 것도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평상시에 주변 사람들과 유대관계를 잘 가지고 복받을 그릇이 잘 준비되었다면 그릇을 많이 빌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빌린 그릇만큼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또 베드로가 열심히 고기를 잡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하시자 즉시 고기 잡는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만약 고기 잡는 것을 버리지 못했다면 예수님의 수제자로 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평생 업으로 살았을 것이고 성경에도 기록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마음적이든 영적이든 비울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지혜를 깨달아 신앙 안에서 비우는 훈련과 연습을 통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기적의 역사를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편지 큐티 메시지는 계속 이어집니다. 많은 시청을 바라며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